이게 세게 박았나? 예. 어떻게 이렇게 박살이 날 수가 있죠?
상대방이 비보호 좌회전이거든요. 자, 잠깐만요.
이거는 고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일단 견적을 내봐야 돼. 일단 우리 아드님 연락처가 어떻게 돼?
아, 예, 예,
일로 상대방 접수 번호 보내드리니까 요즘 렌트카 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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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트카 어떤 거예요?
예, 저 코나 전기차인데 요 어머니 모시고 일단 병원 가셔서 주사를 먼저 한 대 맞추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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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교, 종합진단 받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일단은 따로 가시는 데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요 일단 가까운 데 보람병원 있으니까 요 가서 뭐 응급실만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예. 어디로 갈까요? 아, 보람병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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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람병원 아버지가 가시는 데거든요.
예. 그러고 다른 데로 가셔도 돼요, 병원은.
아, 알겠습니다. 뭐, 얼마나 달렸길래 이렇게 박살이 나요?
일단 어머니는 정상 신호고요.
예.
상대방이 이제 그거거든요.
와, 이거 뭐 고칠 수 있나, 전기차인데? 와, 이게 박살이 나나, 어떻게. 에어백이 터졌어.
일단 문자 한번 하지요.
예, 예. 와, 에어백이 터지는구나, 이게. 아, 세게 박았네요.
예. 다른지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와, 씨. 어떻게 저렇게 박을 수가 있지? 끊어야지. 뭐 끊어야 되노?
저희 차량은 저 코나로.
네. 예. 니로 전기차가 박살나니까 코나로 대신 주네요. 코나. 이게 또 불나면 어떡하노? 불은 안 나겠지 뭐. 아이고. 코나입니다. 코나. 코나. 타보고 시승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